와, 여기도 불이 들어오네. 여기도 라이팅이 됩니다. 그릴에도 이쁘네. 여러분들, 벤츠 E클래스가 좀 가격이 말이 안 됐죠? 요즘 나온 게 뭐 예쁘긴 예쁘다. 네, 1억이 넘어갔었잖아요. 신차 매장에 가셨다가 좀 실망을 하시고 돌아오신 분들 중에서 차는 마음에 드는데, 앞에도 여기도 3D네요. 되게 멋있네. 카메라에는 안 보일 거예요. 네, 아무튼 여러분들 E클래스 e450 4MATIC 차는 마음에 드는데 조금이라도 싸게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 연락주세요. 물론 여러분들 신차 가격 요즘 벤츠도 할인을 해주기 때문에 신차 가격이랑 얘랑 그렇게 차이는 안 나요. 지금 24년 등록에 이제 3000km 탄 뭐 중고차라고 하기 좀 어려운 신차급이긴 하지만 신차 가격이랑 많이 차이 안 나는 거 미리 못 받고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프리미엄 중고차 브랜드 예스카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벤츠 E클래스 e450 4MATIC Exclusive 매물 가져왔습니다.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습니다. 이 차량은 신차랑 꼭 비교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차지만 신차 가격이랑 비교해서 별로 메리트를 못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신차도 지금 24년형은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정확한 할인 가격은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어느 정도 해주고 있고, 얘가 신차보다 할인을 받아서 사시는 것보다는 당연히 저렴하지만 또 어떤 분들께서는 그게 그렇게 뭐 많이 차이가 안 난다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e450 4MATIC Exclusive 관심 있는 분들만 좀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24년 9월 등록했고요. 3000km 탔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무슨 뭐 흠이 있거나 하자가 있거나 전주인이 한번 타셨더라도 사실 중고차로 보기에는 좀 어려울 만큼 신차급의 수준이기 때문에 신차보다는 조금 저렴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신차 가격이랑 뭐 엄청나게 많이 차이가 나진 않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 정도 가격 차이면은 고민을 해볼 것 같지만, 해당 모델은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 지금 촬영 시점 기준으로 딱 10대가 보여요. 그 중에서는 가장 저렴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맨 위에 가격 순서대로 놓고 봤을 때 맨 위에 보이는 차, 이게 저희 차량입니다. 표면가도 가장 저렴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조금 더 가격 메리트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온라인 광고에서도 좀 가격을 내리고 싶은데 다른 분들 <laughs> 좀 눈치도 좀 보이고 다른 동급 차들보다 너무 싸면은 이제 뭔가 이상한 거 아닌가? 저 차는 흠이 있는 거 아닌가? 하자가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오해를 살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표면 가격은 좀 비슷하면서도 그래도 제일 싸게 맞춰놨지만 실제로 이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시는 분들께는 그거보다 더 할인된 가격으로 드릴 겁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분명히 신차 가격이랑 비교를 해보시고요. 신차가 재고 할인을 해주는데 그 재고는 이제 다 팔릴 때까지 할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는 뭐 e450 4MATIC Exclusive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기회가 될 수도 있는데, 신차에서 할인을 해주는 매물은 이제 물량이 빠질 수도 있으니까 구입하실 분들은 좀 빨리 서두르시면 되고요. 일단 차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e450 4MATIC Exclusive 모델이고요. Exclusive 모델은 옵션이 다 들어간 모델입니다. 마이너 옵션이 있어요. 걔는 얘보다 한 신차 가격 2천만 원 이상 저렴하죠. 걔는 옵션이 많이 빠졌습니다. 대표적으로 어떤 옵션 차이가 있냐, 옵션이 들어간 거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얘는 rear axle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뒷바퀴 조향이 돼요. 스티어링 휠을 돌렸을 때 이제 앞바퀴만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이 뒷바퀴도 회전이 걸리면서 조금 더 유연한 회전, 그리고 회전 반경을 작게 하고 또 승차감 개선을 해주는 그런 rear axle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소프트한 승차감 그리고 높낮이 조절이 장점이고요. 실내에서는 이 가죽 시트도 차이가 납니다. Exclusive에만 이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에 디스플레이가 하나 더 있죠. 벤츠에서는 이걸 슈퍼 스크린이라고 합니다. 이름이 화려하네요. 조수석에 앉은 분이 이제 미디어를 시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TV도 나오더라고요. 신기하더라고요. 저도 요건 처음 봤는데 상당히 많은 이제 미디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벤츠 MBUX는 테슬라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독3사에서 그래도 괜찮은 수준의 터치감과 소프트웨어 기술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벤츠 가장 큰 특징, 전매 특허, 요 ambient light가 굉장히 화려하다는 거. <laughs> 네, 진짜. 그리고 앞에 헤드라이트도 S클래스랑 똑같네요. 이렇게 adaptive 헤드램프, 지능형 헤드램프가 켜지는 모습이었고요. 되게 화려해요. 밤에 보면은 다다다다닥 켜지는 거. 그리고 실내 ambient light도 이렇게 건들 때마다 이렇게 또 레드로 이렇게 뭔가 건들 때마다 좀 바뀝니다. 이렇게 되게 예뻐요. 정말 무슨 나이트클럽 아니냐고 하실 수 있겠지만 <laughs> 네, 예쁩니다. 글쎄요, 이거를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저는 좋아해요. 밤에 보면은 좀 너무 화려해서 눈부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예쁜 게 좋은 거 아닌가 싶습니다. 굉장히 실내가 화려하고요. 요 지금 Exclusive 모델, 그게 마이너 옵션이랑 차이가 나는 거는 요 슈퍼 디스플레이야. <laughs> 아니 이게 이름이 좀 외우기가 어렵네. 슈퍼 디스플레이. 너무 좀 생뚱맞아하고 슈퍼라는 단어가, 예, 슈퍼 디스플레이가 있다는 거. 이게 약간 진짜 벤츠다 뭐 이런 느낌이 난다는 거. 제가 손을 가져다 대면 불이 들어오죠. 조수석에 라이팅이 되는 거예요. 인식을 하고. 제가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하면 네, 켜집니다. 아, 이게 벤츠의 사랑스러운 부분이죠. 벤츠스러운 부분. 아, 그리고 Exclusive에서는 이 3D cluster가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 화면에 이거 반짝반짝이는 거, 이게 눈으로 보면 없어요. 근데 카메라로 보면 이 반짝반짝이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3D cluster, 사람 눈을 이렇게 맞춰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입체로 보이는데 되게 예뻐요. 이게 Exclusive에만 들어가고요. 그리고 soft door closing, 네, 이렇게 스무스하게 닫히는 거. 이건 예전 E클래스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옵션이죠. S클래스 전매 특허였는데, 근데 Exclusive에는 이렇게 자동으로 닫히는 soft closing door가 들어갑니다. 오, 그러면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 저 같으면은 돈 조금 더 보태서 요 마이너 옵션 말고 Exclusive로 갈 것 같아요. rear axle, 에어 서스펜션, 그리고 저 슈퍼 디스플레이, 아무튼 그거랑 이런 다양한 옵션들 차이가 나기 때문에 나파 가죽도 굉장히 좋거든요. 이 정도면 거의 S클래스급 옵션이죠. 그래서 가격이 굉장히 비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추가 금액을 주시더라도 이왕이면 이 풀옵션 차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외관 디자인은 사실 호불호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진 않은데 일단은 이 전세대 모델도 너무 잘 만든 디자인이어서 얘가 이렇게 뭐 빛을 보지 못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요 테일 램프 이거 뭐 선 넘었다, 심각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거는 관점에 따라 다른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차를 팔기 위해서 무조건 예쁘다, 무조건 좋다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디자인은 사실 호불호예요. 어떤 분들은 이게 좋아서 신차를 사시잖아요. 또 요게 싫어서 안 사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리고 제가 생각해도 E클래스가 신차 가격이 1억 2천이 넘어간다? 좀 선 넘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은 저도 공감을 합니다. 저도 같은 생각을 해요. 그것보다 조금은 더 싸게 어떻게든 몇백이든 몇천이든 조금이라도 더 싸게 공급을 하고 싶어서 저희가 매입을 한 건데, 저는 E클래스는 1억 언더가 맞지 않나, 이렇게 풀옵션이라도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무래도 신차급이니까 이제 외관이랑 실내 그리고 휠 스크래치 이런 것들도 중요하잖아요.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매입할 당시에는 뭐 그런 흠 같은 거는 전혀 없었고 지금도 이제 없습니다. 외관 흠이 눈으로 보이는 거는 전혀 없고요. 요거는 이제 편집 없이 그냥 제 시선 그대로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시장에서 나온 그대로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신차를 뽑으셔도 하루만 지나도 어쨌든 중고차가 됩니다. 그 하루 지난 중고차, 그리고 얘는 불과 몇 개월 안 지난 중고차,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가격 차이는 있죠. 계속 강조드리지만 그 가격 차이가 여러분들께서 느끼시기에 정말 큰가 적은가, 요거는 뭐 개별 차이가 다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분에게는 뭐 1,000만 원, 2천만 원이 큰 돈일 수도 있고, 어떤 분에게는 뭐 신차 가격이 1,000만 원, 2천만 원이면은 그렇게 메리트 있냐 이렇게 또 느낄 수도 있고요. 네, 신차 가격이랑은 크게 차이가 안 날 수도 있는 가격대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은 지금 나와 있는 전국의 10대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는 가장 저렴하다는 거는 제가 <laughs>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기준이고요. 차를 잘 아시는 분이 이 등급으로 검색을 해보시면은 14대가 뜨는데 왜 10대라고 하지? 하실 거예요, 지금 시점으로. 근데 10대가 맞습니다. 그 14대라는 숫자는 겹치는 거예요. 광고가 한 차로 두 개의 상품이 나가는 광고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겹치는 거고, 실제로 제가 세봤습니다. 딱 10대가 있고 그 중에서 가장 저렴한 E클래스 450 4MATIC Exclusive였습니다. 프리미엄 중고차 브랜드 예스카 플러스에서 여러분들의 차량을 대신 팔아드리고 있습니다. 판매가 필요하신 좋은 차 있으면 저희에게 연락주세요. 저희가 빠르고 정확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대신 팔아드리겠습니다.